자, 저의 슈퍼 모코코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좀 예전에 로아끼였어요. 제가 캐릭을 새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혹시 로아온 안 보신 분 있나요? 그리고 저 불씨어 열두 개 남았거든요? 로아온 안에 이거 백 층 쌓아본다. 와, 우와! 와, 우와! 콘서트 좋겠다. 몇 명 왔다고요, 여기? 아, 삼천 명? 와, 스케일 장난 아니네. 어, 너무 좋다. 시작부터 축제야. 나, 나 벌써부터 신나, 어떡해? <laughs> 내 게임도 아닌데. 어, 로아온 시작 부분만 봐도 너무 신나.
이거 이거 공연 두 시간 풀어주고 왕복 파행하려는 지우님의 꼼수가 보인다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 너무 좋아. 오! 팔십구 층이요. 와, 갑자기 푸푸 가고 싶어. <laughs> 비둘기. 저 산마 갑니다. 이야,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나도 저기 가서 저거 흔들고 싶다. 아, 아, 라우! 라우! 잠깐만! 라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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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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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신 차려. <laughs>
좀 전까지 지켜보다던 지우님 어디 갔나요? 바람 그만 피세요. 정신 차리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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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아, 그냥 그 축제니까 그냥 축제 구경 가는 거죠. 그치, 우리 축제에도 다른 학교 축제 놀러 가고 그런 거니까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축제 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복습 한번 제가 해볼게요.
강선이 형, 저 요물 주세요.
오늘
아, 구십 층! 노래 시작하자마자 구십 층이고요. 아, 역시. 아, 이분이 수지 군단장이에요?
입니다.
수지 콘텐츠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전재학. 오!
아.
로스트아크 디렉터 전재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잠깐만.
와.
정신 차려. 여러분, 정신 차려.
현장의 열기, 뭐 온라인으로는 저희가 직접 느낄 수는 없습니다만.
검사방송이에요. 아직 불씨 왜 이렇게 안 나와? 나 지금 구십 층에서 몇 시간째야? 와. 와, 지린다, 진짜.
<gasps> 솔로요? 아, 잠깐만, 솔로?
네, soloing end 컨텐츠가 이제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 개발도 이제 착수를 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일 인 군단장이고요. 플레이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 나 갈래요.
그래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무서우니까.
네.
엔드 컨텐츠 레이스가 본격화되는 시점에 맞춰서 동시에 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와.
자, 솔로.
네, 다음은 stylebook인데요.
<gasps> 잠깐만, 이거 그 뷰티 앨범? 설마? 아, 설마 그 커마 다운 이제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네, 인게임 내에서 이제 커스터마이징, 외형을 자랑하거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 잠깐만.
와.
아니,
야.
네, 보시면 이제 화제의 스타일 같은 거 있어서 다음은 이제
수직군단장이라면서.
오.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네, 지난 로아온 윈터 때 말씀드렸었는데 네, 늦어지게 돼서 죄송합니다.
이것까지 가져가면 안 되잖아.
내년 상반기 중에 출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악보를 직접 연주, 그 작곡할 수 있게끔 작곡 툴도 인게임 내에 같이 좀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니, 이건 아니지.
네.
그리고 뭐 같이 이제 협조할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해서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겨울 이벤트 안내를 해드립니다.
아, 이벤트도? 아, 씨. 와, 나 슈퍼 모코코 됐어.
네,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내 본캐가 슈퍼 모코코 됐어.
이번에 이벤트 점핑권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벤트 점핑권 드리는데 로엔과 엘가시아까지 밀어드립니다.
이야.
아니, 지렸네, 진짜.
<laughs> 그래서
맞아요, 이거?
네, 천사백육십부터 이제 바로 세트 이 레벨 고대 장비 드립니다.
천사백육십까지.
아니, 네?
어.
아브렐슈드 돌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바로 드립니다. 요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니, 내 본캐보다 좋은데요, 이제?
지금. 무료 품질 업그레이드 재료. 다음 이제 겨울 이벤트 놀이인데요.
뭐야, 또 있어요? <laughs>
아, 겨울 이벤트.
벌써 끝났나요? 네 시간이? 와, 제 시간 진짜 빠르네. 아, 나 일 층 남았어요. 와, 나 진짜 확정불씨 아니었으면 나 진짜 못 모았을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마지막까지 확정불씨로 진짜 그지 같아. <laughs> 백 층 쌓았어요. 아, 백 층. 와, 나 진짜 한 이백 시간 된 것 같아요. 이백 시간 넘었을지도. 내가 백오십 시간 이후부터 이제 앉아가지고. 이야!
대박.
아, 뭐야, 이렇게 끝이야? 아, 진짜 노잼. 배그 만들 때처럼 그 영상이라도 이렇게 띄워주면 안 되나? 아, 이런 거 하나하나가 아쉽단 말이죠.
벨리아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창고를 쓸 일이 있으신가요?
그래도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을.
처음에, 아, 팔십이야, 처음에? 아, 그래? 아, 나 진짜 이 태고는 진짜 너무 극혐이어가지고. 누가 자.
Nope. Nope.
아, 제발 날먹하길! 제발! 아, 아, 깜짝아. 제발! 야, 헉, 광이 잘 떠주면은 난 좋지. 난 좋지? 아, 제발 날먹, 제발 날먹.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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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내가 아까 로아온 봐서 이러는 거야? 로아온 보면서 만들었다 이거야? 이파를 다 썼어요? 내가? 벌써 다 썼어? 아, 아 진짜 제발요 진짜. 강선이 형 붙여줘! <laughs> 아니 제이님이 안 붙여주면 강선이 형이라도 불러야지. 아 진짜 강선이 형 제발. 강선이 형 이거 성공하고 넘어갈게요. 제발. <laughs> 나 좀 그만 괴롭혀 진짜. 제발 재학이 형 제가 갈게요. 제발. 고 try라도 해보자. 아 됐고요. 좋아.
엄한 꼴을 당했.
고 try라도 해보자라고 하니까 바로 붙여줘 버리고.
자네 말.
아 좀 아쉬운데? 제발 go one two! 진짜 어림도 없네. 두 번째! 세 번째! 아 붙여줘 제발. 나 쿨한석 쓰면 안 된다고. 아 난 태고랑 안 맞나봐. 아 제발 제발 성공해줘. 싶으면 할만하잖아. 아! <laughs> 날먹 성공! <laughs> 두둥탁. 와 방어력 구가 올랐어요. 방어력. 누가주야. 붙으면 난 이득이라 생각해. 뜨면 이득. 진짜 뜨면 개이득. 진짜 스택 하나도 안 아까워요. 아시죠? 아시죠? 붙여줘 망치. 제발 황금망치여라. 이번에야말로 제발 황금망치. 그리고 이 삼백 스택 하나 좀 없애줘요. 누가주야! 제발. 제발 황금망치. 아씨. 자, 저의 슈퍼 모코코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좀 예전에 로아끼였어요. 제가 캐릭을 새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제가 또 이것도 하나 삭제해야 되고.